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워터링 전동물총은 자동 기능이 뛰어나고 배송도 빠르며 물놀이에 제격입니다. 수동 기능은 어린이에겐 다소 어려울 수 있지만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빙글 전동물총 S2000은 귀여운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아이들이 신나게 놀 수 있게 도와줍니다. 편리한 자동 급수 기능이 특히 매력적이며 여름철 물놀이에 안성맞춤입니다. 3위입니다. 빙글 전동물총 S2000은 귀여운 핑크 색상과 매력적인 디자인으로 아이들이 좋아하는 물놀이 필수템입니다. 편리한 배낭형으로 사용하기 쉬워 여름 물놀이에 안성맞춤이에요. 2위입니다. 빙글 전동물총 S100은 튼튼하고 성능이 뛰어나 아이와 어른 모두 즐길 수 있는 즐거운 제품입니다. 배송도 빠르고 사용법이 간단해 더욱 만족스럽습니다. 여름에 함께 즐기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1위입니다. 튼튼하고 성능이 좋은 전동 물총, 아이와 어른이 함께 즐기기에 완벽한 제품입니다. 상세한 설명서와 빠른 배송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여름철 가족과의 즐거운 시간을 위한 필수 아이템이에요.